제가 오늘 사실 또 샌들을 샀습니다. 저저번 주에 한번 샌들을 샀는데 사고, 그리고 그 전주에도 샌들을 샀는데 발이 둘 다 너무 불편한 거예요. 사실 새 신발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너무 물집이 잡히고 이래서 이번 주에 이제 피서를 가는데 피서 갈 때 하루 종일 신기에는 그 둘 다 샌들이 너무 발이 아플 것 같아서 그래서 정말 하루 종일 신을 수 있는 걸로 샀습니다. 야, 페라가모에서 샀어요. 이 원래는 처음에 어, 어디서 샀더라? 끌로에에서, 끌로에서 샌들을 샀을 때 그때도 봤던 신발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매장에 핑크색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오늘 갔을 때도 핑크색밖에 없었는데 혹시나 해서 이거 다른 색깔이 있어요? 이러니까 아, 검은색이랑 아이보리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 아이보리는 별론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냥 한번 신어보자, 신어보기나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서 아, 신어볼게요. 이래서 아이보리랑 검정, 아, 처음에 검정색을 신었는데 오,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아이, 아이보리도 한번 신어볼게요. 이러 아, 이쁘죠? 아이보리도 신어볼게요 이랬는데 제가 오늘 입은 원피스에 너무 잘 맞더라고요. 이쁘죠? 이게 굽이 거의 이제 몇 센티밖에 없죠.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없고 그래서 정말 하루 종일 신기도 편할 것 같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 이게 넓으니까 차라리 이게 좁으면 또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넓으니까 신었을 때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발 사이즈가 이백삼십오인데 이백삼십오가 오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매장에서 가지고 오면은 얼마나 걸려요 이러니까 일주일은 걸린다. 그래서 그럼 일주일, 일주일 후면은 진짜 여름 다 끝나기도 하고 이제 피서 갈 때 못 신으니까 아, 그러면 이백사십밖에 없는데 아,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그냥 이백사십 샀습니다. 발 사이즈 이뻐요. 제가 지금 발이 더럽지만은 제 발, 발로 신어볼게요. 이렇습니다. 이거 봐요. 제가 끌로에 신고 이 발이 다 까지고 제가 또 발 걸을 때 제가, 제가 제 발로 제 다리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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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거든요. 왠지 모르겠는데 걸을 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 굽이 두꺼운 걸 신은 상태에서 걸으면은 전 항상 여기를 제 발로 차버려서 예, 여기 상처가 진짜 많아요. 어, 진짜 발 더럽다. 발 안 씻은 거 아닌데 더럽죠. 여기 이렇게 핏줄이 많이 보이는 발이라서 더럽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여기도 부드럽고 그래서 이쁘, 아, 편하더라고요. 막 신고 돌아다녀 봤는데 편해서 이걸로 샀습니다. 남편한테 오늘 또 샀다 하니까 그래 니 돈 주고 <laughs> 니가 사는데 니 알아서 해라고 <laughs> 그래서 샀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한 한국, 한국 돈으로 얼마인지 모르겠다. 팔, 팔만, 한, 일본 엔으로 팔만 몇천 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원으로 치면 거의 구십만 원이죠. 정말 신발은 정말 자기 마음에 꼭 들고 편한 걸 사야 돼요. 왜냐면 아, 처음에 아, 가격 그나마 싸고 디자인이 그나마 아, 괜찮다 싶어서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하나 샀잖아요. 그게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했고. 근데, <laughs> 근데 그 결국에는 이 발등 다 까져서 여기 이렇게 까져서 결국에는 또 새 신발을 샀는데 그건 굽이 좀 있었잖아요. 그 굽이 있는 거, 아, 그래도 신어봤을 땐 편하니까 그래 신어보자 이랬는데 굽이 있으니까 또 이게 굽이 무거우니까 또 힘들더라고요. 아, 그것도 한 한국 돈으로 치면 한 칠십만 원 주고 산 건데 칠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주고 산 이, 이게 뭡니까 참. 이거 또 팔십만 원, 구십만 원 하는 것도 사고 이거 진짜 샌들만 하, 너무 많이 사버렸어. 그 살 돈에 오히 차라리 더 좋은 거 뭐 부츠 같은 것도 사고 그럴 수 있는데 이러니까 정말 쇼핑은 시간을 들여서 꼭 마음에 드는 걸 사야 돼요. 이거 신어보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처음부터 이걸 샀어야 됐는데 처음에 내가 매장 백화점 볼 때 이게 있었는데 하, 정말. 근데 이것도 하나의 교훈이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신도록 하겠습니다. 딴 것도 합해서. 그리고 오늘 또 뭐 샀냐면 여기 모자를 샀어요. 이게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다. 여기 브랜드, 저 제가 브랜드를 잘 모르거든요. 근데 여기 브랜드를 제가 왜 오늘 샀냐면은 어, 제가 그 끌로에 심 샌들을 샀던 날에 그 백화점에 이제 돌다가 원피스가 너무 예쁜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샀는, 그거를 이제 어 괜찮다 하고 가서 그거랑 또 다른 원피스를 샀는데 두 벌을 샀는데 너무 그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정말 어 정말 요즘에는 그 두 벌만, 옷이 그 두 벌만 있는 것도 아닌데 어디 나갈 때마다 그것만 입을 정도로 그게 너무 마, 어, 마음에 들어서 아, 여기 브랜드가 예쁘구나. 나는 처음에는 저는 맨날 거기 매장 앞에 지나갈 때마다 좀 아줌마 취향이라 갖고 아줌마들이 많이 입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심플하면서도 또 어, 촌스러워 보이는데 입어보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 여기 앞으로 많이 가자 해서 이제 백화점에 왔는 김에 갔습니다. 그 옷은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었고, 왜냐면은 지금 신상, 신상 조금밖에 안 들어오기도 했고 십팔 일 날에 신상이 다 들어온다 하더라고요. 지금 세일 제품 아직까지 안 빠진 게 있어서. 그래서 모자를 샀어요. 이게 모자가 예쁜데, 음, 엄마야 이거 왜 이러지? 어, 모자 이게 써보니까 이쁘더라고요. 예뻤어요. 이건 얼마였지? 가격도 그렇게 안 비쌌기도 했고 만 삼천이백 엔이죠. 한국 돈으로 치면 한 십사만 원, 십오만 원 하겠다. 이것도 예뻤어요. 요렇게. 그리고 또 뭘 샀냐면은 저는 향수를 잘 모르거든요. 이 향수를 하나 샀습니다. 조말론에서. 이 조말론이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막 제가 향수를 잘 모르니까 인터넷에서 쳤을 때는 막 조말론 향기가 금방 없어진다고 그래갖고 아, 향기가 금방 없어지면 안, 안 좋으니까 그냥 아, 향기 오래 남는 걸로 사자 해서 예전에 뭐 향수 비싼 거를 몇 개를 샀는데 오히려 향기가 오래 남는 게 처음에 뿌렸을 때 향이 너무 진하다 보니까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원래 두통이 정말 심한 사람이라서 향수 냄새가 심하면은 막 토할 것 같고요. <laughs> 내가 자기가 뿌려놓고 내가 뿌려놓고 내가 토할 것 같은 거예요. 향수. 냄새 너무 좋긴 좋은데 아, 향수 뿌리고 차 타니까 아, 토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게 시간이 오래 안 가는 거를 사야 되구나. 그거를 이제 처-, 처음 배웠죠. 네, 향수가 오래, 오래 남는 거를 쓰니까 오히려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지났을 때가 향수가 정말 냄새, 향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조말론 가갖고 어, <laughs> 매장 언니한테 저 조말론 잘 모르는데 향기 아무것도 모르는데 추천해주세요 이래서 여름에 쓸만한 거 추천해주세요 이래서 세 개 뿌려줬는데 그나마 무난할 것 같아갖고 요거를 샀어요. 이거 뭔지 모르겠다. 이거 샀습니다. 지금 한번 뿌려볼까? 음, 어디서 많이 맡아본 그런 향기가 나고 무난한 향기죠. 상콤한 그런 거. 요거 샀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주긴 주더라. 그래. 그리고 뭐 제가 원래 오늘 백화점에 간 이유는 이걸, 이걸 사러 갔어요. 지금 벌써 입어갖고 이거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이 베넥스라는 데에서 리커버리 웨어라는 거를 사러 갔습니다. 이게 지금, 지금 이거 그냥 홈웨어로 이 집에서 입을 용으로 티셔츠 네이비 하나 샀는데 이게 되게 특이한 거라서 이게 리커버리 웨어라고 해서 자가회복 능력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그런 섬유를 사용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특수 섬유라고, 특수 섬유를 이렇게 넣어갖고 만든 옷인데, 그래서 몸이 피곤한 거 이런 거 있으면은 이걸 입으면은 회복력이 더 빨라진다고 해요. <laughs> 진짜 무슨, 어, 무슨 약 파는 느낌 같은데 이거를 제가 이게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제가 어깨랑 허리랑 목이랑 이런 데가 되게 많이 아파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저희 회사 임원분한테 말한 적이 있거든요. 제가 일본에서 이제 회계 쪽 업무를 하다가 얼마 전에 부서 이동을 해서 관리 쪽으로 어, 이제 부서 이동해서 관리 쪽 일을 하고 있는데 사업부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요번에 사실 제가 칠월 달부터 어떤 임원 비서 업무도 같이 맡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서, 여자 임원분인데 근데 그분이 막 이것저것 저한테 어, 이거 써봐라고 막 주는 것도 많았고 그리고 막 이게 좋다고 이렇게 먹어봐라고 해서 주는 것도 많고 이랬는데 어, 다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막 주실 때마다 제가 어, 너무 좋았어요 이런 거를 막 말, 말하니까 이제 임원분도 저한테 이것저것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보다 이제 살아온 세월이 기시기도 하고 저보다 많은 물건들을 써봤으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임원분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를 이제 저한테 추천을 한 게 많은데 약 같은 것도 추천, 약 그런 약국에서 파는 그런 것도 이제 바르는 파스 같은 것도 추천해 준 적이 많아서 그것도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딱 말하니까 어, 저, 저 어제 추천해 주신 그거 바르는 진통제 그거 샀는데 너무 좋았어요. 제가 무릎이 아팠거든요. 그리고 무릎이 아팠는데 그거 쓰니까 진짜 아픈 것도 잊고 잊었어요. 이러니까 아, 저한테 더 좋은 거 가르쳐 줄까? 이러면서 이거 꼭 한번 사봐라 이래서 <laughs> 그래갖고 이거를 샀습니다. 이, 이게 옷이, 이, 이 옷도 있고 나는 뭐 망토 샀다고 그래갖고 이거는 진짜 검증된 거라고 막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하나씩 막 사주고 그랬는데 사람들 다 줬다고 우리 회사 임원들한테 다 뿌렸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우리 임, 회사 임원들한테 막 다 뿌리면서 어, 한번 써봐라 했는데 다 써보고 다 너무 좋다고 했다 하더라고요. 그, 아, 임원 나보다 나이 많고 힘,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이 다 좋다고 하면 어, 좋겠지 싶어갖고 이게 잘 때 옷, 옷도 있고 옷 말고 이렇게 안대도 있고 뭐 어, 팔토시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이건 이런 건가? 그래갖고 저도 잘 모르는데 저도 이번에 처음 사서 잘 모르는데 이렇게 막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어깨만 하고 이걸 살까 생각을 했는데 이건 너무 좀, 아, 이게 너무 귀찮을 것 같고 이, 이것도 살까 생각했는데 아, 여름인데 더운데 이렇게 해갖고 이거 안 사고 그냥 아, 집에서 입, 입을 홈웨어를 사자. 그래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니까 요번에 여름 이제 휴가 기간이라 갖고 배송이 엄청 늦, 늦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빨리 나는 입어보고 싶으니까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남편 거 내 거 이제 위에 아래 세트 한 벌씩 사고 그러고 이게 배송 기다리는 게 제가 너무 답답해갖고 검색해보니까 제가 자주 가는 백화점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백화점에서 한, 한 벌만 사자 싶어갖고 전 티셔츠를 샀습니다. 어떻게 생긴 걸 샀냐면 그냥 평범한 티셔츠 샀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샀어요. 좀 다른데 <clears throat> 아무튼, 아무튼 반팔 티셔츠 하나 샀습니다. 그 임원은 요런 거, 요런 거 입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런 거 이제 저는 비행기에서 절대 못 자거든요. 잘 못 자요. 그래서 어, 비행기나 차에서 잠을 너무 못 자니까 이거 입고 있으면은 잠 잘 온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여기도 보면은 그렇게 돼 있어. 잘 때나 아니면 운동 후에나 아니면 아, 손가락 너무 더럽죠.
그 이동할 때 입으세요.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거 입어보고 효과가 있으면은 진짜 저 다 살려고요. <laughs> 저는 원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좋다는 거는 막 사는 거 좋아해요. 나, 나는, 저는 한 가지에 꽂, 꽂히면은 그게 너무 질릴 때까지 계속 그것만 하는 스타일이라서 요거를 샀습니다. 이게 가격이 <laughs> 싸지는 않아요. 싸지는 않아서 어, 한번 이제 남편 거, 내 거 한 벌씩 사고, 그리고 저 한 벌 더 사서 요렇게 한번 입어보고 괜찮으면 뭐 겨울용도 사고 외출용도 사고 뭐 다 사려고요. 이게 얼마였냐면 요렇게 구천구백 엔이죠. 거의 십일만 원 정도 합니다. 요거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괜찮으면은 부모님한테도 사주고 친구들한테 언젠가 코로나가 끝나서 한국에 갈 때 친구들한테도 사주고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요렇게 이거를 사러 갔다가 덤으로 한 돈 백만 원을 쓰고 왔죠. 네.